검도 선수? 선수가 있다는 것도 사실 몰랐어요, 저는. 뭐 어디 본 적이 없으니까. 이거 신의 직장이 아니라 신이 숨겨둔 직장인데요, 이거.
예.
<laughs> 새빛검도단 어떻게 들어갈 수 있나요?
예. 쉽지 않죠.
쉽지 않아요?
예, 쉽지 않죠. 예. 얼마나 돈이 많으시면. 예.
<laughs>
저희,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하, 쉽지 않은 건데.
그러니까요. 아, 요리요?
예, 예, 요리를.
제 인터뷰가 참고가 되겠네요.
예.
<laughs>
보니까 요리 셰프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 맞는다는 거 이렇게 이렇게 만- 칼로 맞는 거예요?
이제 막 빠따를 막 <laughs> 빠따를 막 맞거나 막. 예.
이거 이거 호구로 호구라는데 호구?
예.
호구? 호구 말 이상하네.
이건 호면이요.
<laughs> 아드님께서 검도를 하고 싶다고 해요. 아니면 따님께서 검도를 하고 싶다.
아우, 안 되죠.
안 돼요? <laughs> 나중에 검도 선수를 꿈꾸는 친구가 있다면은 체험학습처럼 견학 한번 가능합니까?
꼭 찾아오십시오. 무조건 찾아오십시오. <laughs>
<laughs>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그럼 한 명 태우고 오겠습니다, 여기.
예. 예, 알겠습니다. 무조건 찾아오십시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제 이름은 강한구입니다.
<laughs> 그럼 자기소개 한번 해- 부탁드립니다. 강한구 선수.
예, 예, 서울 실업팀에 있습니다.
서울 실업팀.
예.
그럼 소속이 정확하게 어디세요?
개인 회사 하시는 단장님 있어요. 단장님, 예, 예, 예.
아, 아, 개인으로 운영하시는 분이 있으세요? 어.
훈련은 뭐 감독님이 따로 하시고, 아, 급여 부분은 단장님이 지급해 주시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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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단장님은 수입이 나, 나오세요?
검도로 안 하시고 다른 이제 개인 사업이 있, 있으셔가지고 그걸로
네. 하시고. 이게 실업 검도팀을 운영하는 게 사실 수익이 나나요?
수익은 안 나죠.
그렇죠.
예.
그럼 어떤 의미로 하시는 거세요, 단장님은?
이제 검도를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이제 검도를 한, 한 몇십 년 하셨는데, 그래가지고 아, 자기가 팀을 하나 만들어 보겠다 해가지고, 예, 그래서 운영하게 되셨어요.
예, 예, 예. 예. 검도팀을. 아. 아, 그럼 팀도 알려주세요.
저는 새빛 검도단이라고, 예,
새빛검도단. 아, 그러면 이제 급여를 받고 선수 생활을 하시는 거고. 네. 검도는 대회가 어떤 게 있는 거예요?
달마다 있거든요.
예.
제일 큰 대회로 치면은 뭐 에스비에스 검도왕 대회, 그다음에 이제 말에 있는 전국체전 그런 게 있고, 대회는 많습니다.
예, 예, 예. 예.
이름이 많아가지고 그 대회마다 뭐 입상하거나 뭐 우승할 시에는 뭐 상금이 또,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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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금이 주어지고. 새빛검도단에서 근무를 하시다가 또 뭐 성적이 좋아지면 뭐 다른 곳으로 갈 수도 있고 그런 건가요?
네. 뭐 자기가 원하면은 갈 수 있는데 보편적으로 많이 안 가죠.
예. 아, 그래? 왜요?
예.
왜요?
여기가 어, 어떤 취지냐면은 원래는 오전과 오후를 다 운동을 해요.
예. 예. 예.
근데 여기는 오전만 훈련하고 오후, 오후 시간에는 자기 개발 시간을 주는 곳이라서 거의 뭐 여기는 꿈의 직장이죠.
예. 예. 예.
여기는.
아, 아, 저는 검도를 직업으로 하신다 그래갖고, 아, 그런 게 있나, 세상에?
예, 예.
세상에 그런 게 있나? 막 이랬거든요, 처음에.
예.
그러면 지금 검도를 통해서 선수 생활을 할 수 있는 곳은 그럼 어디 어디가 있는 거예요?
각 시나 도에 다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뭐 청주면은 청주시청, 뭐 경주면 경주시청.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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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 소속 이렇게 검도단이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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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구나.
예.
그 검도단이 제가 알고 있는 그 검도 맞죠? 이거, 이거 헬멧 쓰고, 예.
예, 예. 헬멧 쓰고 막 기합 넣고 죽도로 막, 예.
예. 이렇게 죽도, 죽도로 하고. 아. 검도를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저는 원래 태권도 선수를 하고 싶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태권도를 배우려고 음. 이제 삼 층이 태권도였고 이 층이 검도장이었는데 그날 태권도 문이 닫힌 거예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밑에 이 층에 너무 왁자지껄 막 해가지고 저 뭐야 저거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한번 가봐야겠다. 그래서 딱 문을 열었더니 너무 멋있는 거예요.
네. 네.
이게 호면이라거든요.
네.
이걸 쓰고 막 때리고 이런 게 그래가지고 그때 등록하게 됐습니다.
네. 음. 그게 몇 살 때예요?
그게 열 살이었습니다.
아, 열 살 때?
예.
그러면 팔, 구, 십, 삼 학년 때네요?
그쵸.
삼 학년 때 검도를 시작하시고, 그러면 계속 하신 거네요?
예. 예.
아, 혹시 대학교는 다니셨나요?
계속.
그럼 대학교도 검도로 가신 거예요?
예, 네. 네, 검도로.
그럼 과가 무슨 과예요, 검도는?
거기는 스포츠과학과인데요.
스포츠 과학과요?
예.
급여를 받는 선수 생활을 시작하신 건 언제부터인 거예요?
대학교 졸업하고 저는 바로 군대를 갔어요.
예. 예, 예, 예.
군대를 갔다 와서 작년부터, 작년에는 천안시청에 있었고, 예.
작년부터. 아, 천안시청이요? 제가 지난번에 인터뷰한 축구선수 천안시청 소속이던데요?
예, 예.
예, 예, 예.
천안시청 에프씨더라고. 그래가지고 봤더니 뭐, 예.
아, 아, 천안시청에 축구팀도 있고, 검도팀도 있고, 또 뭐 있어요?
예, 예. 뭐, 여러 가지 많던데요, 보니까.
아, 그래요?
예, 예. 예.
아, 시청에서 그렇게 많이 운영을 하는구나.
예, 볼링도 있고, 뭐, 예.
아, 볼링도 있고. 아, 급여를 지금 받으시는 거잖아요. 그럼 어느 정도 수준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쵸. 여기는 정해져 있고요. 모든 선수가 뭐 A급이든 B급이든 다 동일하게 정해져 있고, 뭐 다른 실업팀 같은 경우는 성적에 따라 달라지는 부분이 있어요.
예, 예, 예. 동일하게. 예. 예, 맞죠? 성적에 따라서. 아, 여기는 그 단장님의 취지에 따라서 동일하게 주시는 거고요.
그쵸. 여기는 한 삼백 정도.
삼백 정도요.
예.
나쁘지 않은데요?
아우, 너무. <laughs> 그래서, 그래서 꿈의 직장입니다, 여기가.
<laughs> 새빛검도단 어떻게 들어갈 수 있나요?
예. 쉽지 않죠.
쉽지 않아요?
예, 쉽지 않죠. 예.
<laughs> 어떻게 가게 되신 거예요?
저는 우연치 않게 원래 운동을 안 하려고 했어요.
예. 예.
대학교 졸업하고 이제 운동을 그만둬야겠다.
예. 예.
연기를 배우고 싶어가지고 그냥 그만해야겠다 했는데 경찰이라는 꿈을 또 가지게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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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천안시청에서 있다가 여기도 일 년만 있고 그냥 안 하려고 하다가 서울에 놀러 왔는데 우연히 선배랑 술을 먹다가 단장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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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너는 뭐 하고 싶냐?
예.
그래서 저는 연기하고 싶습니다.
예. 예.
했더니 뭔 연기냐?
예.
<laughs> 너 내 밑에서 운동 좀 해라.
검토해라. 예.
해가지고 우연치 않게 오게 된 거예요. 예.
아, 아, 말씀 듣다 보니까 저 다음에 단장님 한번 인터뷰 한번 하게 해주세요, 진짜.
<laughs> 아우. 예.
어떤 취지로 그렇게 하시고 저 진짜 궁금하네요.
여기 검도계에서도 얼마나 돈이 많으시면, 예?
저희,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얼마나 돈이 많으시면은 하, 쉽지 않은 건데.
그러니까요.
예.
새빛 검도단의 선수분들은 몇 분 계시는 거예요?
저희는 총 아홉 명으로 돼 있어요.
아홉 분.
예.
아홉 분이면은 그분들이 나가서 대회에 나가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상금도 있나요?
어, 여기는 없어요. 여기는 상금이 없고, 다른 팀 같은 경우는 상금을 받는,
여긴 없고요. 예. 아, 대회 자체에는 상금이 걸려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아니죠.
아니에요?
예. 대회 자체는 상금이 없어요.
아, 그래요? 그럼 대회에서 일 등 해도 그냥 그 소속 팀에서 이렇게 뭐 금일봉을 전달하는 거지, 그냥 대회 자체는 그 상금을 안 주는 거예요?
예. 예. 예, 대회 자체는 돈이 없어요.
그럼 뭐 명예만 주나요?
어. <laughs>
<laughs> 명예는 주나요?
명예, 명예만 그냥, 예. 예.
아, 몇 회, 뭐, 무슨 대회에서 무슨 성적을 거뒀다.
뭐, 예, 예.
그냥 그, 그 끝인가요?
그, 그걸로 끝입니다. 검도는.
아, 정말요?
예.
이거를, 그러면 대학교 때를, 대학교 때 검도로 가시려고 선택을 하셨다는 거는 이 길을 앞으로 가야겠다 생각을 하셨다는 거잖아요.
예. 그쵸.
그럼 이미 고등학교 때 알고 계셨죠? 아, 검도계를 내가 가면은 검도 선수로 하게 되면은 앞으로 어떤 길이 펼쳐질 거고 어떤 내가 수입을 벌게 될 거고 이런 걸 다 예상하셨죠?
그쵸.
대회 상금이 없다는 것도 알고 계셨던 거죠. <laughs> 고등학생 때.
그쵸. 예. 근데 모든 부분, 부분에 있어서 그거는 검도 선수가 다 알기 때문에 이제 뭐 얼마를 벌겠다, 얼마를 받겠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많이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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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경을 그냥 오로지 검도가 좋아서.
예. 검도가 좋아서, 예.
근데 나중에 가족도 생길 거고 자녀도 생길 거고 할 텐데 그럼 그 부분은 어떻게 해결하려고 검도를 선택을 하신 게 어, 상당히 되게 용감해 보여서.
네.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다른 뭐 직업을 구해서 하려고는 했- 했으나 뭐 검도장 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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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검도장 운영하시는 분도 있고, 아, 학원을 할 수 있으니까.
아니면은, 예, 체육 선생님이나 뭐 지도자가 되는 방향도 있을 테고, 예.
예. 예. 아, 하긴, 아까 경찰 말씀하셨으니까 뭐 무도특채라든가 이런 것도 있고.
예, 예, 그쵸. 예, 예, 있어요. 예.
아니, 저도 무도특채라는 거 지난번 경찰 인터뷰하면서 처음 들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런 게 있다는 거 저도 그때 아는 거예요. 경찰분 인터뷰하면서.
음,
아, 그럼, 아, 여러 가지 길이 펼쳐질 수 있으니까 이제 선택을 하셔서 한 거네요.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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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선수 생활이 몇 살까지 보통 하세요?
지금 나이가 제일 많으신 분이 서른 한 여섯인가 막.
지금 같은 팀원, 팀원, 단원 중에?
아니요, 아니요, 다른 팀원인데, 예.
아, 다른 곳에서, 다른 곳에 계시는 분이니까.
북미에 계시는 분이신데 그 사부님은 엄청 오래 하셨죠.
예. 네. 엄청 오래 하셨고.
예.
아, 본인 뭐 학원을 운영하시면서?
아니요, 거기 소속, 예, 예, 예.
아, 소속으로 또 그분도. 어... 시청에 계실 때는 급여 수준이 어느 정도였어요?
어, 선수마다 다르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아, 거기는 등급별로 있으니까. 예. 급여가 여기보단 적은 거죠.
그쵸.
그렇죠.
예.
대신 대회에서 입상을 하면은 시에서 이렇게 뭔가를 혜택을 주는 거예요.
그쵸.
아, 여긴 그런 게 없는 대신에 이제 일률적으로 받는 거고.
그쵸. 예.
그럼 선수의 A급과 B급이란 거는 무슨 기준으로 나누는 거예요? 두 가지밖에 없나요?
입상, 입상 기준이죠.
입상 기준, 시험, 아니, 시험, 대회 성적 기준으로.
예. 예.
아, 그러면 강한구 선수는 성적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저는 중학교 때는 잘 못했고요.
아, 잘 못했어요?
예.
네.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에스비에스 검도왕도 하고, 그다음에, 예, 예.
네. 그럼도 왕, 왕이요? 일 등이요?
검도왕 대회가 따로 있어요.
아, 예, 예, 예.
에스비에스에서 주최하는 검도왕 대회도 한번 하고, 그래서 이제 대학교도 가서 대학교에서 뭐 우승도 하고, 뭐 입상도 하고, 예.
네, 네, 네. 입상도 하고.
이제 졸업해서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천안에서는 못했고요.
네, 네, 네.
여기 와가지고는 아직까지는 준우승까지.
준우승까지.
예.
아, 아, 실력자시네요.
아닙니다.
<laughs> 그럼 대학교 졸업하시고 천안시청으로 가셨다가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새빛 검도단으로 오신 거고, 여기서 언제까지 계실 생각이세요?
예. 네. 예, 예, 예. 나갈 준비를 다 하고 나서 보내시니까 단장님도 많이 도움을 주시거든요.
예, 예, 예. 예, 아, 나가서 이제 자력으로 뭔가 할 수 있게끔, 예를 들어서 뭐 학원을 운영한다든, 아, 그런 식으로.
예, 예, 예. 네. 네.
다음 꿈은 이제 그러면 학원을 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저는 <clears throat>
설마 연기요? 아, 요리요?
요리를 배우고, 예, 요리를.
제 인터뷰가 참고가 되겠네요.
예. 보니까 요리 셰프도 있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하, 요리도 힘들구나.
네. 어떻게 또 요리를 또.
아, 제가 이게 보기와 다르게 손재주가 좀 있나 봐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막 먹어보고 이러니까, 그래서 어, 너 요리도 해보, 해보는 게 어떻냐 그런 얘기가 많이 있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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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검도 그동안 하신 게 아깝진 않으세요?
뭐 미래의 선택이라고 하면은 아깝진 않습니다.
음, 음, 미래를 위한 선택이라고 한다면 하긴 또 태어나서 여러 가지를 해보는 것도 좋은 일이죠.
예.
아, 결혼 아직 안 하셨고, 어, 나이가 스물일곱이시고, 아, 보통 서른 살 정도 되면 다 이제 은퇴를 하시나요?
아니요, 나이는 스물일곱. 예. 그쵸. 예. 서른 살쯤에, 음.
서른 살 보통 은퇴를 하시고. 저 올 때 되게 궁금한 건 도대체 검도로 검도 선수? 선수가 있다는 것도 사실 몰랐어요, 저는. 뭐 어디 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검을 쓰는 스포츠 중에서 그나마 검도가 제일 유명하잖아요.
그쵸. 예.
그렇죠? 제일 유명한데도 불구하고 저는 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예, 예.
<laughs> 제가 이걸 업으로 하시는 분은 사실 학원 선생님밖에 본 적이 없으니까.
음.
그래서 사실 되게 궁금했었어요. 어떻게 이제 삶을 영위하고 계시는지.
음.
그럼 결혼하시고 선수 생활 하신 분도 있으세요?
어, 예.
아, 결혼하고 선수 생활.
예. 저희 팀에도 한 명.
아, 여기 와서 합숙하시면서.
아니요, 여기는 저기 집, 지방인 사람들만.
아, 지방에 있는 분들만 여기 계시는 거고, 나머지는 지금 출퇴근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서울 있으니까요.
아, 그럼 검도 선수의 하루 일상에 대해서 말씀 한번.
예.
저희는 뭐 하, 별거 없습니다. 그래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하고 그다음에 검도장 가서 뭐 스트레칭하고 운동하고 그리고 밥 먹고 헤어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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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아, 식사하시고. 그리고 끝! 그리고 나서는 자유, 개인 정비인가요?
자기, 예.
개인 정비, 자기 개발.
자기 개발. 하,
자기 개발은 그러면 지금 요리하세요?
예, 요리학원 다니고 있고요.
아, 진짜요?
예.
아, 요리학원 다니고 계시네요?
예, 예.
어떤 쪽으로 하실 거예요? 한식, 중식, 일식, 양식?
아, 너무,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 해보니까 이제 뭐 학원 같은 경우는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그냥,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이렇게 만들잖아요.
네. 네. 그쵸. 네.
저는 그런 걸 하고, 하기 싫고 나만의 뭔가 이 요리를, 예, 그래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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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독특한 걸로. 네. 독특하면서 맛있는 거.
예, 그런 거를 한번 계속 찾아가는 중입니다.
아.
예.
음. 아, 그러시구나. 그럼 오후 시간에는 학원 다니시고. 아, 여기 진짜 이거 신의 직장이 아니라 신이 숨겨둔 직장인데, 이거.
그렇죠. 예. 오고 싶어하는 사람 많습니다.
아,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이런 검도단이 또 많이 있나요?
없어요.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밖에 없어요.
예, 여기밖에 딱.
검도를 업으로 선수를, 검도 선수를 업으로 선택하기에는 여기가 최고의 직장이네요, 그러면.
여기가 최고입니다.
아, 네.
제가 봤을 때 제 기준점에서 말씀하면.
<laughs> 대회 나가면은 소속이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천안시청, 뭐 서울시청 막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예, 예.
그럼 여기는 이제 새빛검도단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예.
그런 검도단의 이름을 달고 있는 데는 여기밖에 없나요? 대회에서 보셨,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여, 예. 여기밖에 없어.
여기밖에 없어요?
예.
아, 대박이네, 진짜.
예. 그래서 초창기에는 의아했죠, 사람들이.
네. 네.
뭔 검도단이 뭘 검도를 해?
네, 네, 네,
이래서. 근데 여기는 진짜 뜻이 있고 생각이 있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만든 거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음. 아, 지금까지 검도 선수 생활 하시면서 검도를 선택한 게 내 실수였다라고 생각될 정도로 힘든 적도 있으세요?
매 대회 나가면은 그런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
네. 아, 그래요?
예. 막 자기 뜻대로 안 되면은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막 안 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막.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힘들죠.
음.
예.
아, 내 뜻대로 성적이 내 맘대로 안 나온다거나 아니면은 검도 강자를 만난다거나.
예. 예, 예. 예.
<laughs>
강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예.
검도를 이제 앞으로의 꿈으로 생각하고 계신 학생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분들 위해서 한번 조언 한번 해주신다면, 뭐 이런 정도는 각오해라 라던가.
어. 근데 요즘은 예전과 같지 않게 많이 맞지를 않으니까
예. 맞는다는 거 이렇게, 이렇게 맞-, 칼로 맞는 거예요?
이제 막 빠따를 막 <laughs> 빠따를 막 맞거나 막, 예? 막 욕하고 막 때리거나.
아, 예전에 선수단에서, 안에서 그런 게 있었어요?
저 중학교 때만 해도 그런 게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요즘 들어보니까 그런 게 아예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게 좀 힘들었죠, 저는. 예.
아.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염려를 안 해도 되니까 충분히 좋은 운동이고, 뭐 축구나 뭐 다른 운동 같은 경우는 팔십 넘어서도 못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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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가 확 뛰고 막 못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검도는 그, 그런 말 있어요. 평생 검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팔십 넘어도 구십, 구십 세 돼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너무 매력적인 운동.
음. 할 수 있으니까. 네. 네. 하긴 영화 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거, 이거 호구라, 호구라는데, 호구?
예.
호구? 호구 <laughs> 말 이상하네.
이건 호흡이 아니에요.
<laughs> 벗으면은 그 이렇게 뭐 노인이 나오는 만화 장면도 있고 그런 영화 장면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예. 예, 그죠. 예, 예, 예.
아, 진짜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할 수 있는 그런 스포츠네요.
예.
혹시 나중에 자녀를 출산하시게 됐는데 아드님께서 검도를 하고 싶다고 해요? 아니면 따님께서 검도를 하고 싶다?
아우, 안 되죠.
안 돼요?
<laughs> 절대 안 돼요. 예.
<laughs> 그 정도로 힘든 직업인데.
예. 어우, 절대 안 돼요, 절대.
아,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인터뷰 응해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네. <laughs> 끝으로 뭐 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어, 지금 뭐 검도, 제 영상을 보고 검도를 선택을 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뭐 검도는 굉장히 매력적인 운동이고, 그리고 이제 상대성 운동이기 때문에, 어, 축구 같은 경우는 정해져 있잖아요.
네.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상대성 운동이라는 거는? 네. 네.
거기 안에다가 넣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어떤 사람이 어떤 스타일로 바뀔 줄 모르는 게, 예, 이제 상대가 상대를 보고 마음도 읽어야 되고 눈도 봐야 되고 그런 기 때문에, 예, 보이죠.
아, 어떤 스타일로 나올지도 모르니까. 네. 네. 음. 아, 이거 호구로 써도 눈이 보이나요? 아, 그래요?
예.
네.
그래서 그런 게 또 상대성 운동이 굉장히 매력이 넘친다고 표현은 하고 싶네요.
아, 음.
예.
이 운동하시는 곳, 그 안에는 선수들만 계시나요?
네.
아니면 다른 뭐 학원도 운영하는 그런 곳인가요?
아니요, 선수들만 쓰게끔, 예, 예, 예.
선수들만 쓰게끔. 음. 이거 뭐 그런, 이런 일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나중에 저희 컨텐츠를 이제 학생들한테도 멀리, 널리 전파를 시키려면은 학생들을 또 이제 끌어 모아야 되잖아요.
예.
그 중에 검도를 배우고 있고 나중에 검도 선수를 꿈꾸는 친구가 있다면은 체험학습처럼 견학 한번 가능합니까?
꼭 찾아오십시오.
<laughs>
무조건 찾아오십시오. <laughs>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그럼 한 명 태우고 오겠습니다, 여기.
예. 예, 알겠습니다. 무조건 찾아오십시오. <laughs>
아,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네.
아, 예, 아닙니다. 저희, 제가 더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번엔 제가 체험학습을 원하는 친구가 있다면, 검도하는 친구가 뭐 중고등학생을 제가 발견하면은 여기 한번 견학 한번 데리고 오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아, 네.
마음 단단히 먹고 오시면
<laughs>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강한구 선수 모시고 검도에 대해서 인터뷰 해봤는데요.
어, 사실 굉장히 궁금한 것도 많고 했는데 와보니까 되게 재밌네요. 재밌고 역시나 스포츠는 힘들다는 거 다시 한번 깨닫고 <laughs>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레라이스였습니다.